나이 들어 우울할 때 마음을 안아주는 일곱 가지 말. 오늘도 말없이 하루가 지나갑니다. 문득 고요한 집 안에서 마음이 텅 비어있는 날이 있죠. 외롭고 우울하고 쓸쓸한 그런 날. 그 마음을 알아주는 말이 있다면 조금은 나아지지 않을까요? 오늘 당신 마음을 다정하게 안아줄 일곱 가지 말을 준비했습니다. 여기는 당신을 위한 위로의 공간, 마음의 정원입니다. 첫 번째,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사람들과 멀어진 것 같고 누구 하나 연락이 오지 않는 날. 마음속에 외로움이 깊어집니다. 그럴 때 꼭 기억해 주세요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세상에 홀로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. 당신을 생각하는 누군가, 당신이 남긴 따뜻한 말 한마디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마음의 정원은 늘 당신 곁에 있습니다. 두 번째, 우울한 날도 인생의 일부입니다. 괜히 이유 없이 슬픈 날. 이런 기분조차 부끄럽게 느껴지나요? 하지만 괜찮아요. 우울한 날도 인생의 일부입니다. 기쁨만 있는 인생은 없습니다. 구름 낀 날이 있어야 햇살도 따뜻하게 느껴지죠. 오늘의 우울함도 내일 당신을 더 다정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세 번째, 당신이 견뎌온 날들이 지금의 당신을 지켜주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약해졌을까? 왜 이렇게 쉽게 무너질까? 그런 생각이 드는 날이 있죠. 하지만 기억해 주세요. 당신은 이미 수없이 많은 날을 견뎌왔습니다. 지금의 당신은 오랜 시간 버티고 살아온 사람입니다. 슬픔을 견디고 상처를 껴안고도 여전히 이 자리에 서 있는 강한 사람입니다. 네 번째, 힘들면 쉬어도 됩니다. 아무것도 하기 싫고 괜히 눈물만 나는 날엔 그냥 조용히 앉아도 괜찮습니다.
살다 보면 멈춰야 할 때가 있습니다. 쉬는 건 게으름이 아니라 회복입니다. 당신 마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오늘은 그냥 쉬어보세요. 다섯 번째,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소중합니다. 무언가 이루지 못했다는 자책, 아무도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은 기분. 그럴 때는 말해주세요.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소중하다고. 당신의 존재는 그 자체로 가치가 있습니다. 누군가의 엄마였고, 아빠였고, 친구였고, 누군가의 사랑이었죠. 그리고 지금도 당신은 여전히 아름다운 존재입니다.
여섯 번째,
오늘 하루만 잘 보내도 괜찮습니다. 내일은 걱정되고 미래는 불안하고. 하지만 너무 멀리 보지 않아도 괜찮아요. 지금 이 순간, 오늘 하루. 밥 한 끼 잘 챙겨 먹고 햇살을 한번 바라보고 그렇게 오늘만 잘 살아도 인생은 이어집니다. 내일은 내일의 햇살이 떠오를 거예요.
일곱 번째.
당신은 지금 이대로 괜찮습니다. 누구처럼 잘나야 한다는 압박, 젊었을 때처럼 살아야 한다는 후회. 다 놓아도 괜찮습니다. 당신은 지금 이대로 괜찮습니다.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왔고 앞으로도 잘 살아갈 사람입니다. 지금의 당신을 있는 그대로 안아주세요. 당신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따뜻해졌다면 그걸로 오늘은 충분합니다. 울고 싶은 날도 괜찮고 아무 말 없이 하루를 보내도 괜찮습니다. 당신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귀한 사람입니다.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. 여기는 당신의 마음을 위한 정원, 마음의 정원이었습니다.
나이 들어 우울할 때 마음을 안아주는 일곱 가지 말. 오늘도 말없이 하루가 지나갑니다. 문득 고요한 집안에서 마음이 텅 비어있는 날이 있죠. 외롭고 우울하고 쓸쓸한 그런 날. 그 마음을 알아주는 말이 있다면 조금은 나아지지 않을까요? 오늘 당신 마음을 다정하게 안아줄 일곱 가지 말을 준비했습니다. 여기는 당신을 위한 위로의 공간, 마음의 정원입니다. 첫 번째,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사람들과 멀어진 것 같고 누구 하나 연락이 오지 않는 날, 마음속에 외로움이 깊어집니다. 그럴 때 꼭 기억해 주세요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세상에 홀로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. 당신을 생각하는 누군가, 당신이 남긴 따뜻한 말 한마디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마음의 정원은 늘 당신 곁에 있습니다. 두 번째, 우울한 날도 인생의 일부입니다. 괜히 이유 없이 슬픈 날. 이런 기분조차 부끄럽게 느껴지나요? 하지만 괜찮아요. 우울한 날도 인생의 일부입니다. 기쁨만 있는 인생은 없습니다. 구름 낀 날이 있어야 햇살도 따뜻하게 느껴지죠. 오늘의 우울함도 내일 당신을 더 다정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세 번째, 당신이 견뎌온 날들이 지금의 당신을 지켜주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약해졌을까? 왜 이렇게 쉽게 무너질까? 그런 생각이 드는 날이 있죠. 하지만 기억해 주세요. 당신은 이미 수없이 많은 날을 견뎌왔습니다. 지금의 당신은 오랜 시간 버티고 살아온 사람입니다. 슬픔을 견디고 상처를 껴안고도 여전히 이 자리에 서 있는 강한 사람입니다. 네 번째, 힘들면 쉬어도 됩니다. 아무것도 하기 싫고 괜히 눈물만 나는 날엔 그냥 조용히 앉아도 괜찮습니다.
살다 보면 멈춰야 할 때가 있습니다. 쉬는 건 게으름이 아니라 회복입니다. 당신 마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오늘은 그냥 쉬어보세요. 다섯 번째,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소중합니다. 무언가 이루지 못했다는 자책, 아무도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은 기분. 그럴 때는 말해주세요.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소중하다고. 당신의 존재는 그 자체로 가치가 있습니다. 누군가의 엄마였고, 아빠였고, 친구였고, 누군가의 사랑이었죠. 그리고 지금도 당신은 여전히 아름다운 존재입니다.
여섯 번째,
오늘 하루만 잘 보내도 괜찮습니다. 내일은 걱정되고 미래는 불안하고. 하지만 너무 멀리 보지 않아도 괜찮아요. 지금 이 순간, 오늘 하루. 밥 한 끼 잘 챙겨 먹고 햇살을 한번 바라보고 그렇게 오늘만 잘 살아도 인생은 이어집니다. 내일은 내일의 햇살이 떠오를 거예요.
일곱 번째.
당신은 지금 이대로 괜찮습니다. 누구처럼 잘나야 한다는 압박, 젊었을 때처럼 살아야 한다는 후회. 다 놓아도 괜찮습니다. 당신은 지금 이대로 괜찮습니다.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왔고 앞으로도 잘 살아갈 사람입니다. 지금의 당신을 있는 그대로 안아주세요. 당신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따뜻해졌다면 그걸로 오늘은 충분합니다. 울고 싶은 날도 괜찮고 아무 말 없이 하루를 보내도 괜찮습니다. 당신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귀한 사람입니다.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. 여기는 당신의 마음을 위한 정원, 마음의 정원이었습니다.